중학교 미리 보기 탑삼. 입시덕후. 중학생인 사람 주제 추천해줘. 돌아온 미리보기 시리즈. 고등학교에 이어 이번엔 중학교 삼 년 스포하러 왔습니다. 이번 주에 개학한 중삼, 다음 주에 개학할 중이, 중일 모두 모두 영상 끝까지 봐요. 이거 너희 얘기다. 후! 공칠 년생이 벌써 중학생이라고? 탑삼 중일. 드디어 최종 학력 초졸. 초등학교 친구들과 바이하는 동시에 중학교 친구들과 hi 할 줄 알았지만 현실은 언제쯤 조우할 수 있을지. 동복 입어보기 전에 하복 입고 등교할 판입니다. 교복은 초등학생과 중학생을 구분하는 가장 큰 요소 중 하나죠. 교복에 대한 환상 있는 친구들 손. 그 환상 오래 못 가고 빠그라집니다. 세상 불편한 옷 탑 원 교복. 학생이라는 죄로 교복이란 죄수복을 입고 공부란 벌을 받는다. 오 분 늘어난 수업 시간부터 칠 교시까지 학교 레벨은 한 단계 점프했는데 공부 레벨은 열 단계 점프한 느낌입니다. 이건 선 넘었지. 그나마 다행인 건 일 학년 땐 시험이 없다는 점이에요. 올해부턴 전국 중학교 구십육 퍼센트가 자유학년제를 실시합니다. 지필평가는 없지만 수행평가는 있으니 마냥 노는 일 년이라고 생각하면 곤란합니다. 학교는 놀러가는 곳이 아니니까요. 놀러가는 곳은 수련회 정도? 놀러갔는데 놀러왔냐고 묻는 특이한 곳이죠. 레크레이션 때 친구들이랑 안마 좀 주고받고 밤에 바깥 눈치 보면서 떠드는 게 꿀잼입니다. 아참, 개학 전에 중학교 핵꿀팁 영상 보면 퍼펙트한 중학교 생활 핵가능. 후! 그래 나 중이다. 그래서 뭐 어쩔 건데? 탑 투 중이. 정작 난 작년과 달라진 게 없는데 뭐만 하면 주변에서 중이병이라고 합니다. 내가 주로 일삼는 행동은 두 가지 정도밖에 없는데 말이죠. 종종 나만 아는 노래에 심취하는 정도, 종종 가슴이 시키는 대로 에스엔에스 올리는 정도. 이 정도면 나중에 이불 몇 번 뻥뻥 찰 각오만 하면 됩니다. 학교 막내 탈출했다는 생각에 괜히 신바람 나기도 하죠. 이런 영상에 중학교 별거 없어 라며 썰을 풀기도 합니다. 하지만 중이 때는 진짜 별거가 생기는데요. 바로 시험입니다. 자유학년제로 단련된 몸은 중간기말 중간기말 콤보에 적응하기 힘들죠. 그래도 너무 걱정하지는 마. 인간은 적응의 동물이니까 곧 벼락치기에 특화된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벼락치기로 안 된다면 이젠 정말 찍기뿐이야. 특히 수학에서 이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 학기 때 배우는 방정식과 함수, 이 학기 때 배우는 도형의 닮음은 수포자 대거 양산하는 단원이죠. 이런 게 내 인생에 일 그램이라도 도움 될까? 곰곰이 생각하게 됩니다. 공부할 마음은 없고요. 그냥 놀고 싶습니다. 이렇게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중이. 일 년은 빠르지만 느리게, 느리지만 빠르게 지나가니까 다들 화이팅해요. 후! 내년에는 나도 고등학생? No God, please no! 탑 원 중삼. 학교생활 구 년차 짬바 좀 나오는 학년입니다. 일, 이 학년은 아직 방학이지만 삼 학년만 먼저 개학했죠. 온라인 개학 첫 타자라 어리둥절했을 겁니다. 찬물도 위아래가 있는데 왜 고일, 고이보다 먼저 개학해? 중삼 메인 이벤트 고등학교 입시 때문이라고 합니다. 개학하고 날씨가 핫해지면 일생일대의 사건이 여러분을 기다리죠. 바로 졸업사진 촬영인데요. 평생 가는 사진이라는 생각에 만반의 준비를 하는 학생들이 많습니다. 화장품 한 바가지 챙겨와서 친구들과 아나바다 운동 하기도 하죠. 반 친구들과 스케치북에 문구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노력해도 졸사는 늘 아수라장이더라. 이 학기에는 고등학교 원서 작성이라는 new 이벤트가 있습니다. 평준화 지역 학생들은 제발 일지망 붙게 해달라고 조상님께 기도하죠. 비평준화 지역 학생들은 미리 공부 좀 해둘걸 하고 후회하기도 합니다. 이 학기 말에는 놀고 싶다는 생각과 공부해야 한다는 생각이 치열한 사투를 벌이는데요. 마지막 기말고사 끝나면 뽀로로처럼 놀다가도 이러다 고등학교 가서 망하는 건 아닌지 등이 해집니다. 그럴 땐 입시덕후 중삼 헌정 영상 보면서 미리미리 고등학교 대비하자고요. 후! 영상 잘 봤나요? 공오, 공육, 공칠 학생들 한 번뿐인 중학교 생활 다들 유잼, 꿀잼, 핵잼으로 보내길 바랍니다. 공오보다 연장자인 학생들은 댓글로 선배미 뿜뿜 자랑해줘라. 그럼 구독하시고 공부해요 여러분. 바이! 평소에 학교 생활하면서 진짜 궁금했던 주제나 입시 덕후가 다뤄줬으면 하는 게 있었다면 댓글이나 인스타 디엠으로 보내주세요. 제가 빅데이터와 팩트로 무장해 알려드립니다.